안녕, 내 이름은 신지혜. 넌 이름이 뭐야? 지혜 기억나? 13년 전 고등학교 입학식 때 내게 처음 건넸던 말이야. 발랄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성격 덕분에 언제나 늘 중심에 있는 지혜야. 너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너의 좋은 에너지를 나누어줄 수 있는 참 좋은 친구야. 아마 그런 매력 덕분에 옆에 있는 신랑님의 마음도 단번에 사로잡은 게 아닐까 싶네. 맞죠, 경주 오빠?
경주 오빠, 지혜가 오빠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 회사에 강동원 닮은 남자가 있다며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물어본다고 했던 날이 기억나요. 그때 제가 무슨 인스타 아이디냐고 그냥 번호를 물어보라고 했었는데 경주 오빠 다 제 덕분인 거 아시죠?
두 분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이 기쁘고 행복하길 바라며 경주 지혜 사행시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경!
경주와 지혜!
주!
주인공이 된 오늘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
지금 이 순간처럼 항상 행복하고 혜성처럼 앞으로 모든 앞날이 밝게 빛나길 바랄게.
해!
지혜야, 네가 이렇게 결혼을 하고 보니까 엄마가 또 못해준 것만 생각이 들고 잘해준 건 생각 안 나고 그러네. 경주야, 너가 내 사위가 돼서 정말 고맙고 정말 큰아들처럼 내가 생각하는 마음으로 나 널 많이 많이 사랑할게. 고맙다.
경주야, 지혜야, 세상 별거 없다. 알콩달콩 싸우지 말고 재미있게 살아. 어? 고맙다.
결혼 축하하고 항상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우리 함께 가족 된 걸 너무 기쁘게 생각한다. 사랑한다.
경주야, 지혜야, 행복하고 이쁘게 잘 살거라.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아.
잘 살아.
사랑한다.
우리는 오늘이 행복해야 내일이 행복하다는 신념으로 오늘을 가장 행복하게 보내겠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사랑과 신뢰로 미래를 그려가며 모든 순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연애 초반의 설렘을 언제나 간직하며 서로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나도록 배려와 사랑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으로 우리의 하루하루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2024년 9월 22일 신랑 고경주,
신부 신지혜.
이제 신랑 고경주 군과 신부 신지혜 양은 일가 친지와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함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에 저는 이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